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발매 하루 전 저희가 맨날 하는 그 컨텐츠, 여러분이 BT18탄 엘리멘트 석세서를 까야 하는 이유. 자, 오늘 뭐 간단한 소식 한번 알려드리고 들어가 보면, 자, 오늘 발매 기념 대회가 공지가 났죠. 이 발매 기념 대회가 이번에는 테리어몬이라고 하는데, 뭐 이렇게 일정들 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참가상 레나몬이고 추첨상 우승상이 이 테리어몬인데, BT8 테리어몬이죠. 이게 실제로 일본에서도 EX 배틀이었나? 그때 상품으로 걸렸던 걸로 알고 있고, 레나몬도 액부4 레나몬 다른 일러로 이 동양화풍으로 나오는 게 북미였나 어디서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네, 이번 발매기념대회는 이거라고 합니다. 저번 발매기념대회는 대주해문이랑 슬림모드였는데, 이번엔 레나몬이랑 테리어몬인 거 보면 저번처럼 그렇게 경쟁이 막 엄청날 것 같진 않고, 그리고 생각보다 에볼컵 상품이 지금 인기가 좀 많기 때문에 발매기념대회를 참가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훨씬 수월하게 참여가 가능하실 것 같다. 물론 지금 시드 대회까지 같이 병행을 하고 있어서 에볼루션 커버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너무 어렵지 않게 참여 가능할 것 같아서, 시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시드 대회, 그리고 에볼루션 컵 펠리루아 세트가 갖고 싶은 분들은 에볼컵, 요 발매기념대회, 요 테리어몬이 갖고 싶은 분들은 발매기념대회를 한번 나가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면서, 이 모든 대회가 이제는 18탄 환경으로 이루어질 텐데요. 자, 여러분들이 BT18 엘리멘트 석세서를 까야 하는 이유, 저번이랑 똑같습니다. 한번 키카드, 뭐 제가 카드를 잘하는 게 아니라 되게 다 모든 카드를 소개하진 않겠지만 이 정도는 챙기면 좋겠다 싶은 카드들 위주로 가져왔고요. 이번 박스 promo도 한번 같이 보고 가시죠. 박스 promo는 더 비기닝 프리미엄 반다이 카드들이 이번에 수록이 됐는데요. 이 카드들이 박프로 풀립니다. 1판에서는 더 비기닝 프리미엄 반다이라고 해가지고 한정 상품으로 나왔던 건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박프로 들어온다는 점. 박스 promo면 대체적으로 만족감이 좋죠. 요새 페레 처리도 좀 잘해주는 편이고, 입수 난이도가 낮다 보니까 가격도 꽤 낮은 가격에 좀 형성되는 경향이 있고, 일본에서는 이걸 두 세트를 사야 좀 삭곽을 할 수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박프로 풀어줍니다. 전부 다 낱장 구매, 필요한 것만 낱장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이쁘게 잘 나왔으니까 이번 박스를 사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다만 인질이란 느낌은 조금.
조금 들긴 합니다. 네, 저희 컨텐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첫 번째 카드로는 적색 원시 고브리몬이고요. 효과가 가지몬입니다. 적색 가지몬이 드디어 나왔어요. 네, 적색은 맨날 메모리 통제도 못하고 상대 메모리 억제도 못했는데 드디어 저번 액부 7에 나왔던 올책몬 청색이 메타 성장기를 받고 이번에는 적색이 메모리 메타 성장기를 받았습니다. 가지몬, 특히 원시 고브리몬 가장 유효한 효과는 서로의 턴이지만 상대만 이 효과가 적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적색도 가지몬을 받았다. 다들 메타 성장기 가지몬을 당하던 서름을 상대방에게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카드니까, 그리고 common이니까 최대한 많이 쟁여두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18탄 티어 리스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A 두 번째, A 첫 번째 적하브에 놨죠. 적하브는 뭐 0tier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강력한데 그중 이유가 이 기가스몬이 추가됩니다. 기가스몬의 효과를 같이 보시면 그루트몬에서 1코스트로 진화를 할 수 있고요. 그게 아니면 3렙 또는 테이머에서 3코스트 진화를 하는데 등장 시와 진화 시, 턴 종료까지 자신의 디지몬 한 장은 속공을 얻는다. 이 효과가 얼마나 좋은 효과냐면 뭐 진화 효과도 물론 좋습니다. 어택 시 3000 이하 디지몬 자르는 되게 메타 성장이 자를 수 있는 효과인데 이게 왜 좋은가 하면은 적하브 플레이어의 경우 사탄 앵그레가 소멸하면서 4렙 이하의 하이브리드를 포함하는 디지몬을 등장시킬 수 있답니다. 그때 턴이 넘어가지 않았다면 이 기가스몬을 등장시켜서 자신에게 속공을 부여해서 한 대를 더 때릴 수 있고요. 막타까지 가능하겠죠. 진격 오메가몬과 같은 효과를 줄 수도 있고, 이제 다른 17탄 에이션트 그레이몬이 소멸을 하면서 테이머를 뱉고, 그 테이머가 이제 이번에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18탄 정훈우연 카드를 내보낸 다음에 뭐 아날로그 소년을 꺾든 전투를 하다 소멸을 하든 시켜먹고 죽든 턴이 넘어가지만 않았다면 그 테이머 위에 3코스트 진화를 합니다. 3코 진화를 해서 속공까지는 얻는데 턴이 넘어갔는데 어떻게 어택이 가능하느냐, 턴이 넘어갔는데 어떻게 어택이 가능하느냐 라고 하겠지만 그 정훈 우현 그 카드가 턴이 넘어가면서도 하이브리드를 포함해 어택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기가스몬이 적하브의 티어를 올리는데, 적하브의 체급을 올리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네, 기가스몬 적하브 하시는 분들 한 장에서 두 장 꼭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하브 얘기하는 김에 아그니몬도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18탄은 아무래도 이 하이브리드 지원용 부스터팩이다 보니까 자, 아그니몬이 새로 나왔습니다. 이 아그니몬은 취향에 따라 0장에서 2장까지 뭐 취사 선택의 영역이긴 한데 효과가 나쁘지 않아요. 진화 시 자신의 trash에서 하이브리드 또는 십투사를 가지는 카드나 진화하는 효과를 가지는 tamer 한 장을 패로, 그러니까 salvage하는 효과죠. 자색이 묻었으니까 salvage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다른 아그니몬들이 너무 좋아요. 17탄 아그니몬도 너무 좋고 promo 아그니몬도 너무 좋아서 자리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0장에서 2장까지 적합하실 분들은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선택의 영역이니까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하이브리드 얘기하니까 볼프몬도 가져왔습니다. 18탄에 뭐 볼프몬도 추가가 되고 카이젤도 추가가 되고 매그너가루몬도 다 추가가 되는데 굳이 가져오지 않은 이유는 그렇게 쓰는 걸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볼프몬 자체는 효과가 좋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황청 볼프몬인데 진화시 효과가 자신의 시큐리티를 모두 확인한다. 그중 특징의 하이브리드체 또는 십투사를 가지는 카드 한 장을 패로 가져왔다면 리커버리 플러스 1, 그 다음 자신의 시큐리티를 셔플한다인데 어디서 많이 본 효과죠? 이 효과는 당연히 황색이 묻어서 비슷한 효과를 가져온 것 같은데, 만약에 제한 Z 실피드몬을 같이 쓴다면, 그리고 제한 Z 실피드몬이 시큐리티에 있다면 볼프몬 진화하고요. 시큐리티를 확인해서 그 제한 Z 실피드몬 갖고 오고 리커버리를 한 뒤에 제한 <laughs> 실피드몬을 올려주면 리커버리 하나 더 합니다. 이게 황색의 힘이죠. 시큐리티를 보완해주는 능력. 그래서 이 볼프몬도 취향에 따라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넣어봤고요. 다음 카드 같이 볼게요. 와, 진짜 멋있죠? 이 일러는 앞만 봐도 GOAT 같아요. 듀나스몬. 불진을 하면 뭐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데 효과가 왜 잘렸죠? 네, 아무튼 여러 가지 잘렸는데 멋있습니다. 제 통에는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페레도 있고 희소도 있는데 굳이 보여드리지 않는 이유는 미리 알고 여러분 통에 뜨면 기분이 조금 나쁘실 수 있으니까 그냥 내 통에는 듀나스몬이 안 나왔으면 좋겠다. 굉장히 멋있는 에이스 카드지만 뭐 다른 사람 통해서 나오면 조금 박수 쳐줄만 할지도? 약간 요 느낌. 네, 그와 다르게 이번에 가져온 카드는 타이거 베스파몬인데요. 로얄 베이스의 카드인데 자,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관통 재기동 두 개의 키워드를 달고 있고 등장 시, 진화 시 자신의 앞면의 시큐리티 한 장마다 상대 디지몬 한 장을 rest 시킨다. 그 상대의 턴 종료까지 상대 디지몬 모두는 액티브 되지 않는다 라는 락을 걸고요. 뭐 서로의 턴, 다른 디지몬이 배틀을 소멸했을 때 이 디지몬을 액티브로 할 수 있다. 타이거 베스파몬 굉장히 효과가 좋고 많죠. 그리고 저희가 티어 리스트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카드는 이제 18탄과 19탄 합본을 하면서 같이 나왔던 테마이기 때문에 성능이 아직 반쪽짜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로얄 베이스를 짜실 거라면 18탄에서는 챙겨 두셔야 돼요. 그래서 19탄에 나오는 카드들과 같이 함께 덱을 만드셔야 완성이 되는 덱이기 때문에 18탄에는 그냥 모아만 둔다 라는 듯한 느낌으로 한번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에 흑색 하부 테마로 가져와 봤는데요. 머큐리몬. 우리 디지몬 프론티어에서 나왔던 카드인데 대부분 프론티어에 나오는 카드들이 이 테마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등장 시 진화 시 상대의 턴 종료까지 이 디지몬은 상대 효과로 패 덱에 바운스 되지 않는다. 바운스 내성을 얻었습니다. 흑색이. 자, 흑색은 뭐 예전부터 바운스 내성을 뭐 옵션으로 하기도 하고 뭐 소멸 내성을 얻기도 하고 여러가지 내성, 버티는 덱이란 느낌이 강했는데 이번에는 하이브리드에 받아버렸어요. 이게 3레벨 또는 tamer 위에 2코스트 진화하는 카드인데, 자, 여기 이 카드가 올라오는 뭐 스노우볼이, 이 카드의 스노우볼이 어디까지 굴러가는지 세피로트몬, 자, 머큐리몬에서 1코스트로 진화 가능하고요. 이 카드 또한 등장 시 진화 시에 자신의 패 trash로부터 세피로트몬 이외에 하이브리드체를 가지는 4레벨 이하의 디지몬을 진화원에 두고 있다면 그 진화원에 있는 카드의 등장 시 효과 한 개를 이 디지몬의 효과로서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하이브리드가 있든 하이브리드가 있으면 그 하이브리드의 등장 시 효과를 사용할 수 있는데 색 조건이란 게 있죠. 뭐 추가로 끼워줄 수 있다면 모르겠지만 색 조건이 있어서 보통 머큐리몬의 등장 시 효과가 상대의 턴 종료까지 이 디지몬은 효과로 패 덱에 바운스되지 않는다기 때문에 세피로트몬을 올리고 밑에 머큐리몬이 있다면 바운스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흑하부 두 종이 추가되어서 이제 이 위로 올라가는 그 어떤 카드들도 상대 턴 종료 시까지 바운스 내성을 얻을 수 있겠죠. 이 위로 어떤 카드가 올라가느냐? 블랙세라피가 올라갑니다. 18탄에 고레어 SR 이상 카드 중에 그렇게 평가가 좋은 카드들이 많이 없는데 굉장히 평가가 좋은 카드 중 하나죠. 블랙세라피몬. 블랙세라피몬 에이스의 효과를 같이 보면 등장 블로커고요. 자체 블로커고요. 등장 시 진화 시 상대 디지몬 한 장을 3퇴화 시킵니다. 그리고 서로의 턴 어택의 대상이 변경되었을 때 턴 종료까지 상대 디지몬 한 장을 마이너스 5000을 하는데, 자, 진화 비용을 잘 보셔야 돼요. 세라피몬에서 1코 진화, 그리고 머큐리몬이 있는 세피로트몬 위에 4코 진화인데 세피로트몬이 머큐리몬을 달고 필드에 있어요. 그 상태로 턴이 넘어갔는데 상대가 내 시큐리티를 어택을 했네? 그때 그 위에 불진을 하게 되면, 자, 일단 진화하면서 어택한 디지몬 3퇴화 시키겠죠. 그리고 자체 블로커가 있기 때문에 그 어택을 막을 수 있습니다. 블랙세라피가 어택을 자기 쪽으로 막으면서 서로의 턴 효과까지 발동을 하겠죠. 그럼 이제 블로커로 막았기 때문에 공격 대상이 블랙세라피와 되면서 어택 대상이 변경되었을 때 마이너스 5000까지 지정을 할 수 있어서 이 연계는 굉장히 좋다. 물론 이것뿐만 아니라 흑색 5레벨 위에 올라가는 불세라는, 흑색 또는 황색 5레벨 위에 불진하는 불세라는 무섭습니다. 퇴화 value가 굉장히 높은 환경이어서 이거를 무조건 생각하고 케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3퇴화면 3퇴화에 블록을 당하면 보통 터집니다. <laughs> 네, 보통 터져요. 불세라보다 DP가 높기가 쉽지가 않아서 추가로 마이너스 5000까지 하다 보니까 불세라에 닿지도 못하고 소멸할 수가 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불세라가 막을 수 있는 DP면 옆에 추가적으로 횡쳐져 있는 다른 디지몬에게 5000을 다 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채까지도 쉽게 정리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에이스 카드를 항상 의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황색 5렙이나 흑색 5렙에서. 그래서 불세라 에이스는 심지어 희소까지 있습니다. 이 카드는 좀 재통해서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저번 똥깡 영상에 희소 뽑는 걸 못 보여드렸는데 이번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나오는 희소가 불세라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수요일 오전에 바로 업로드하는 게 목표니까 통깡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8탄의 알파이자 오메가, 메타마다 알파이자 오메가가 있지만 이 카드가 키카드는 맞습니다. 18탄 스알 중 가장 최고 존엄 더스크몬이고요. 더스크몬은 스알로 나오는 카드고, 페레도 굉장히 예쁘죠. 자흡의 핵심인데 저희가 대전 영상을 3편 미리 내보내면서 보여드렸죠. 효과를. 등장 시, 진화 시, 상대 턴 종료 시까지 상대 디지몬 또는 tamer 한 장의 원래 색을 흰색 이외에 한 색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택 시 자신의 디지몬 또는 tamer 한 장을 이렇게 한 색으로 변경을 할 수 있다는 건 이색인 디지몬이나 이색인 tamer를 지정해도 색깔 한 개로 변경을 하셔야 돼요. 이 점 유의하셔야 되고, 등장 또는 진화 시라서 이 점도 꼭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택 시 효과는 자신의 디지몬, tamer 한 장을 trash에 특징으로 하이브리드체를 가지는 4레벨, 조금 어렵게 써있는데 어택 시 효과는 어택 시에 trash에 있는 4레벨의 하이브리드체로 마이너스 1코 하면서 진화할 수 있는데 자색 특징이죠. trash에서 진화하는 거. 그리고 보통 trash에서 진화하는 건 베르그몬이 되겠죠. 소멸시 효과도 tamer를 내려주는 말도 안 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 내가 소멸하면서 매튜 내려줄 거고, 또 이 위에 올라가는 베르그몬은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느냐. 베르그몬은 레어 카드고 같이 보시죠. 페레도 굉장히 잘 나왔는데 등장 시, 진화 시 상대의 디지몬 tamer의 색 한 개마다 서로의 덱을 위로부터 한 장을 파괴한다. 상대 필드 위에 깔려있는 tamer 디지몬의 색의 종류만큼 덱을 파괴하고요. 이 효과로 파괴한 덱 한 장마다 턴 종료 시까지 이 디지몬의 DP를 플러스 1000 합니다. 그리고 더 좋은 효과는 어택 종료 시죠. 보라색 레벨 4 이하의 디지몬 한 장을 소멸시키는 것으로 가장 레벨이 낮은 상대 디지몬을 모두 소멸시킨다인데, 이 효과가 얼마나 좋냐면, 자, 보통은 자기를 소멸시켜요. 그래야 밑에 있는 더스크몬의 효과로 tamer를 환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상대 필드 위에 뭐 664 아니면 553, 554 이런 식으로 횡전계가 딱 쳐져 있는 상황에서 상대 디지몬 3 또는 4레벨을 자색으로 지정을 하면 어택 종료 시에 그 디지몬을 소멸시키면, 네, 소멸시킬 수 있습니다. 상대 디지몬도 자색이라면 3, 4레벨, 그러니까 4레벨 이하의 디지몬을 소멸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소멸시킨 후에 상대 필드의 레벨이 가장 낮은 디지몬을 소멸시키는 거라 베르그몬, 그러니까 자하브를 상대하시는 분들은 횡을 칠 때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4렙 이하가 나와 있을 것 같으면 고렙은 뭐 5, 6 이든 뭐 조금 이렇게 분배를 둬서 횡을 쳐야 된다. 같은 레벨을 쭈주르륵 횡을 치면 한 번에 쓸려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좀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고, 말도 안 되게 좋은 효과죠. 참 페레도 예쁜데 더스크 베르그 페레, 제가 이번에 까는 통해서 제발 제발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자브를 할 거기 때문에 진짜 기원합니다. 믿어요 대원, 믿어요 그 샵 사장님, 제발. 그래서 이번 18탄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베르그와 더스크몬 페레가 꼭 나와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스알과 레어니까 자브를 하실 분들이면 꼭 4장씩 챙겨주셔야 되는 카드가 맞습니다. 그리고 자브 얘기가 나왔으니까 tamer도 한번 같이 보시죠. 레어 tamer도 입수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닌데 당장은 4장을 쓰는 덱리는 생각보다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효과는 시크리티에서 나오면 등장하고요. 자신의 main phase 개시 시 자신의 패에서 특징으로 하이브리드 또는 십투사를 가지는 카드 한 장을 파괴하는 것으로 메모리 플러스 1인 카드인데, 자, 진화원 효과가 정말 좋죠. 어택 시 자신의 trash로부터 특징으로 하이브리드 또는 십투사를 가지는 카드 한 장을 패로 되돌릴 수 있다. Salvage, attack 시 효과로 salvage를 해주는데 이렇게 서로 배경 다른 카드가 있죠. 이게 일반 일러는 박스 안에서 나오고 요 배경이 다른 일러는 박프로 나오니까 이번 박프는 더 비기닝, 그리고 이 배경 있는 일러 해서 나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당장은 한 2장 정도 쓰는 것 같긴 한데 나중에 매튜가 금지를 가면 4장을 쓸 수도 있고 뭐 다른 매튜를 써도 되고, 그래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부를 하실 거라면 꼭 구해야 되는 카드라는 거.
적하브 tamer죠. 정운엔 우연. 이 카드 또한 적하브의 체급을 굉장히 많이 올려주는 카드인데, 자, 보정 tamer고요. 5코스트 카드예요. 핸드에서 내리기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적하브 분들이 어떻게 핸드에서 tamer를 내겠습니까? 그죠? 핸드에서 그냥 3코, 기껏해야 4코 tamer 내실 거고, 이 5코 tamer는 화염몬이나 BT17탄 앵글의 효과로 내리시겠죠? 참 조금 그래요. 아니면 시조로부터의 회귀는 아니고 그 옵션 카드, 2코 옵션 카드로 내리시거나, 또한 보정 tamer이면서 main phase 개시 시 자신의 trash에서 특징 하이브리드를 가진 명칭의 다른 카드 한 장까지 이 tamer 아래에 둘 수 있다. 진화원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다른 tamer 한 장당 이 효과로 둘 수 있는 카드를 두 장씩 늘릴 수 있는데, 이게 많이 늘려야 되는 이유가 결국 스사노를 올리기 위해서 쓴 카드 같지만 아닙니다. 진화원 효과를 보셔야 돼요. 스사노 쓰는 것보다 기가스몬 다른 카드 올리는 게 훨씬 세요. 자, 하단 텍스트, 그러니까 진화원 효과를 한번 보시면 자신의 턴 종료 시 턴의 1회 특징의 하이브리드체 또는 십투사를 가지는 이 디지몬으로 플레이어에게 어택할 수 있다. 기가스몬으로 3코 진화를 하고 턴이 넘어가도 네, 시큐리티 어택 가능합니다. 기가스몬이 속공을 보여주고, 그러니까 이 앵글의 효과로 소멸하면서 이 tamer가 필드에 딱 나오고 등장을 했죠. 그 위에 기가스몬을 3코스트 진화를 시키면, 자, 기가스몬이 속공을 부여하고요. 이 tamer가 자신의 턴 종료 시 효과를 부여해서 속공을 얻은 기가스몬이 <laughs> 플레이어 어택이 가능합니다. 막타 칠 수 있어요. 이래서 굉장히 강력한 트럭이 된다. 네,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적하브의 체급을 올리는 굉장히 좋은 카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보여드릴 마지막 카드인데요. 자, 바이올렛 인부츠, 일명 롤빵이죠. 일반 uncommon 카드지만 이 카드가 요렇게 나온다면 아마 이 박스에서 나오는 희소를 제외한 가장 비싼 페레 일러스트 카드가 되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조금 해봅니다. 지금 당장은 이 카드를 그렇게 좋게 사용할 수 있는 덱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통합 환경에서는 자브가 <laughs> 사용을 한다. 자브가 아직도 티어 싸움이 가능하거든요, 일본에서. 굉장히 오래가는 카드고, 카드게임의 전통이죠. 역해 페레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더스크몬과 베르그몬이 나오지 않을 거라면 이 카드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카드가 다른 희소, 설명 소개시켜드리지 않는 로드나이트몬 희소나 또 희소가 뭐가 있죠? 아무튼 다른 희소들보다 더 비쌀 수도 있다. 굉장히 좋은 가격대를 보장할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통해서도 제 통해서도 꼭 나와줬으면 좋은 카드입니다. 바라고 있어요. 진지하게. 자, 이제 뭐 시크 카드 같은 걸 좀 보여드려야 될 텐데 이번 박스는 시크가 없습니다, 여러분. 뭐 없어요. 시크는 없는 카드입니다. 24통 중에 8통은 아무것도 안 들은 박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라고 할 순 없고, 스사도 루체몬 폴던, 루체몬 사탄 모드도 잘 쓰면 좋을 것이다. 그럼 지금 18탄에 뭐 지드밀레나 루체컨이나 소개해드리지 않은 테마들도 있는데 솔직하게 제가 잘 모르기도 하고 그렇게까지 챙겨야 하나? 그 카드들을 꼭 하실 분들은 챙겨주시면 좋죠. 하지만 저는 제가 소개시켜드린 <laughs> 다른 카드들 중에 골라서 하시는 게 더 즐겁고 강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취향에 따라 루체컨도 지드밀레도 충분히 너무나 재밌는 덱이라서 그 덱들을 하실 분들은 그 카드들, 그 테마의 카드들까지 같이 겸사겸사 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 통해서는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발요. 이렇게 오늘 짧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뭐 제가 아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최대한 제가 <laughs> 구하려는 카드 위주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 18탄이 박스의 기대치가 그렇게 높지 않은 건 사실이나 신규 추가되는 테마뿐만 아니라 그 지원 강화되는 테마들도 굉장히 재밌을 거라 앞으로 또 한 달, 두 달이죠. 다음 달에 LM까지 나와야 되니까, LM까지 나오는 건 확정으로 공지가 나왔으니까 두 달간 시드 대회랑 에볼컵이랑 발매 기념 대회까지 셋이 같이 하면 재밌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하브 진짜 재밌습니다. 자하브 제가 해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 다른 덱들도 물론 재밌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18탄도 박스 까시고 좋은 거 드시고 덱도 맞추셔서 새로운 환경에서 모두 좋은 성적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